샘물님 왜 이렇게 바쁘세요?
아우, 지금 난좀 정리하고 있어요.
이 밤에 사람 없을 때 혼자 내가 올 줄 몰랐죠?
<laughs> 네. 아, 네.
아, 기습 침투를 좀 <laughs> 당황한, 어?
어떤 <laughs> 난감하네요.
당황한.
<laughs> 네.
야, 이 좋은 난초들은 야, 이렇게 다 하, 이거 원래 누구 거래?
아, 다미님이 줄 섰어. 대표님.
아, 원래 역시 좋은 건 다 내 거.
<laughs> 예.
아, 시미즈 종자가 확실히 그죠?
네.
확실히 딱 이게 비교해놓고 보면 알아.
네네, 맞아요.
<clears throat> 토끼금모단.
네.
아, 토끼금모단 역시 진짜 이뻐요.
네.
예.
그다음에 흑, 네, 흑금모단, 네.
흑모단 호에서 나온 건가 봐. 흑금모단. 이것도 그럼 내 거?
이거는 아마 노회장님을 통해서 대표님께서, 네.
아, 노, 노회장님? 아, 내가 노회장 줬는데 벌써 한 세대를 거쳐서 이렇게 됐구나.
네네.
아, 이게 수맛.
그리고는 보리스님.
네. 이게 그 각 명문가의 종자들을 다 이제 하나씩 다 모으고 계시네.
맞아요. 아유, 이게 황제 신화.
<clears throat> 역시 최고는 황제죠?
네, 신화도 있어요.
예, 확실히 요 딱 두 비교해놓고 보면 확실히 그죠?
네네. 그리고 저 요번에 너무 깜짝 놀랄 일이 있었어요.
어.
왜 내 거는, 어, 맞아요.
뭐, 뭐, <clears throat> 제가 온 거보다 더 깜짝 놀랄 일이 있어요? 뭐.
왜냐면, 어, 내 거는 언제 무늬가 나오나 하고 딱 들어보니까, <laughs> 어, 할머니 되기 전에 무늬가 나왔어요.
어. 예, 할머니 되면 나온다 그랬잖아, 내가. <laughs> 내가 할머니 되면 무늬 나올 거라 그랬잖아. 아, 그런 게 있어요?
네.
오, 할머니도 되기 전에 무늬가 나왔어?
네.
어디? 어, 백두보.
네네네.
이거 백두보 이거 거의 무지로 제가 싸게 준 걸로 아는데.
맞아요. 무지였었는데, <laughs> 예, 또 왼쪽에 있는 자촉도
어휴, 어휴, 백호가, 백호가 이렇게 들어갔네요. 네. 오, 왼쪽도 이렇게.
보이죠?
네네.
그리고 모촉도 천엽이, 네네, 지금 새로 들어오고 있어요.
어, 세, 세 개가 다 들어갔네. 이렇게, 이렇게. 와.
와.
빨리 할머니 되겠는데요?
아우, 안 되는데. <laughs>
<laughs> 아들, 아들 지금 여친 있죠?
아, 있어요. 어제 <laughs> 수산공원 갔다 왔어요.
거봐. 거봐.
<laughs> 음.
난초가, 난초가 말을 해준다니까. 어휴.
어, 그래서 너무너무 좋았어요.
할머니 되면 이 난초 줄 거예요?
주죠, 뭐.
<clears throat> 진짜? 누구?
네.
나한테?
안 도안이한테.
아, 아들한테 준다고?
<laughs> 예.
저 어신도도 많이 컸다.
어, 많이 컸어요.
그쵸?
오늘 처음 받았을 때랑 비교해보니까 잎장 두 개 올라왔어요.
어휴. 네. 어신도가 정말 많이 컸다.
네.
이거 진짜 삐리리 한 거 진짜 간 건데.
맞아요. 뿌리도 없어서 엄마 축 잘라서 갖고 왔던.
어. 어, 이것도 진짜 금강간으로 거의 다 갔다, 그죠?
네, 다 갔어요.
이야, 완벽히 갔네.
예. <gasps> 거기 신화도 지금 잘 자라고 있어요.
이야. 신화도 나오고.
오른쪽에.
야, 이게 완벽히 금강간으로 갔네요.
예. 네.
확실히 다쳤네.
네.
뭐 이렇게 좋은 일만 생긴대?
어. 아들이 장가 갈래나?
<laughs>
<laughs> 거기다 또 좋은 거 또 하나 말씀드릴까요?
또 있어. 아니, 이거 얼마 샀지?
이거 삼백.
삼백에 샀는데 간으로 간 거야?
예.
이야, 진짜 환장하겠네.
어쩜 좋아.
예?
<laughs> 예.
안구정화가 확 됩니다.
예, 예, 예.
그죠?
네.
와.
늘 보게 되죠.
네, 이러니까 자꾸 맨날 난실에 와가지고 사람 없을 때 혼자 와가지고 깜짝깜짝 놀라고.
맞아요.
예?
<laughs> 맞아요. 난을 자꾸 보게 되네요.
어, 이게 난초가 주는 묘한 매력이 확실히 있죠.
맞아요.
이게 이제 처음에는 내가 학습을 시켜서 그렇구나라고서 그냥 못 이기는 척 깨우쳤는데 직접 키우다 보니까 네, 어, 네.
음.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 많은 걸 바뀌는 거를 너무 많이 봤어요. 무늬가 없던 거에서 무늬가 나오는 것도 보고, 네.
무늬가 나오고 진화하고 발전해가고 고등식물이기 때문에 그 중학교 나오는 사람들보다 똑똑해요, 얘네가.
네. 네. 아, 서반이 끝내주네요.
네, 확실히 이쁘죠.
<gasps> 네.
또 뭐가, 뭐가 변했다고?
아, 제가 이거 무지로 받았던 백모단이에요.
아, 무지 백모단 병락.
네.
병락에
그래서 이분이 선물을 하나 주셨는데 저는 얘가 백모단인지도 모르고 그냥 두고 있었는데 갑자기 네.
네. 오, 이게 저 잡아봐요. 백모단에서 이렇게 호가 싹 들어갔네요.
음. 네네. 본인의 난초가
이제 여기서, 여기서 이제 신화가 나오면, 음, 야, 여기서 신화가 나오면 아주 이쁜, 네, 무, 아주 그냥 순백의 백모단이 나올 수 있겠어요.
네. 음. 맞아요. 지금 맞아요. 그렇게 나왔어요. 그분 자축에서.
왜냐면 이게 무지의 백모단이어도 그 유전자를 품고 있는 거잖아.
음.
아주 오랜 시간 동안 아주 수천, 수백 년, 수천 년 동안 그 지 형질이 요 안에 축적돼 있을 거 아니에요.
아, 네네네네. 음. 네.
그래서 이제 진화가, 진화가 이제 시작된 거예요.
어, 어떻게 나한테 와서 <gasps> 근육이.
어, 그, 그죠? 이게 <laughs> 그런 얘기 좀 더 크게 해도 돼.
<laughs> 아유, 근육이 왜 이렇게 단단하세요? <laughs>
<laughs>
어머. 그리고 오늘 이제 난실 유튜브 보고 구경 오신 분이 있어요.
네네네.
그래서 대표님이 이제 너무 바쁘신 것 같다.
어, 네.
유튜브 요즘 왜 안 올라오느냐 궁금해 하시네요.
예, 예. 어, 그래요?
네.
아, 지금 그 난초를 그 정라사 사장님이랑 난초를 구하기 어려워가지고 거의 일본까지 헤엄치고 갔다가 그 마라도 그 근방에서 난초를 받아갖고 온 거잖아요.
음. 네네. 네. <gasps> 음. <gasps> 어머.
그 저만큼 받아갖고 왔는데 저도 입이 벌-, 벌써 뭐 다 사람들이 다, 네, 다 가져왔죠.
다 가져갔죠, 벌써.
나는 보기도 전에 벌써.
품절.
예.
예.
아,
아, 이, 그분도 난초 일 년 동안 유튜브를 아주 찬찬히 열 번 이상씩을 다 봤더라고요.
예. 예. 어. 유튜브만 봤대?
예. <laughs>
차라리 난을 사서 난을 봤으면.
그래서 지금 오셨어.
아, 그랬군요.
네네네.
지금이라도 이제 오신 게 다행이죠.
맞아요. 네네.
네, 왜냐면은 이 난초가 느리게 자라도 일 년이 지나면 그 부가가치라든지 배움이 확실히 틀리잖아요.
맞아요. 음, 맞아요.
그죠?
맞아요.
네.
안 자란 것 같지만 일 년 전 사진, 구입할 당시의 사진하고 비교하면 틀려요.
그럼. 아예 그럼 확 틀리죠. 그럼요. 이렇게 아름답게 밤에 이제 등불을 보고 빛을 보고 이렇게 난초들이 아주 이쁘게 반짝반짝 자기만의 매력을 뽐냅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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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
어.
저는 요 옥금강 이섭도 예뻐요.
예.
참.
옥금강 이서포도 이뻐.
이섭이지만 그래도 예뻐요.
어. 어, 그런가요?
네. <laughs>
그러면 이섭 갖고 나 저 금, 옥금강 금강간 좋을래요?
어우.
<laughs> 어, 확실히 이렇게 난 진화된 난초가 난 좋아.
<laughs> 그래야 되나? <laughs>
크, 뭐 정말 완전 에이스야 에이스.
직감이 너무 좋, 좋죠. 아, 예. 볼 때마다 느끼는 건 참 신기해요.
아, 그러니까 이게 그냥 대충 보면 뭐 식물이 거기서 거기서 똑같지 뭐 그러지만은 사실 무지의 그 옥금강에서부터 이렇게 되기까지 그 안에 엄청난 그 진화의 유전자 메, 메커니즘을 따라온 거잖아요.
네네. 음. 네. 네. 네네. 그게 저한테서 나오다니.
야, 그러니까 참 축하합니다.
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
네.